네, 이건홀딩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짧게 분석을 해볼까 합니다. 네, 이 종목 역시 짧은 스윙 관점에서만 일단 분석을 하고요. 어, 일단 전체적인 그림에서 짧게 분석을 해보면은 지금 이 구간에서 공격형 매집이 들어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. 이렇게 거래량이 출현되면서 매집봉을 상방으로 띄우면서 지금 공격적으로 매집이 들어온 상태고요. 이후에 여기 있는 지금 어, 이렇게 하락 삼각수렴 파동을 그리면서 여기서 한번 매집봉이 한번 출현되고요. 이후에 여기서 또 한번 매집봉이 출현되면서 이제 수렴의 상방을 뚫어 올린 그림 확인되시고요. 여기서 거래량, 거래량 들어온 거 확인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음, 장기적으로 내려오던 이 추세가 여기서 매집봉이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까지 들어오면서 상방을 자꾸 뚫으려고 시도하는 모습을 지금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중요한 기준봉이 출현했는데요. 이렇게 이게 이제 시세 변곡의 어떤 기준봉이 되기 때문에 이 봉에 여기 있는 시가가 저, 절대적으로 이탈하면 안 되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어, 단기적 스윙 관점에서 타점을 잡아보자면은 여기에 있던 여기 매물 구간을 오늘 이 봉이 이렇게 뚫어 올렸기 때문에 여기 있는 저항선이 이제는 지지선이 되는 거죠. 또 보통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들어 올렸을 때 이 몸통 기준으로 삼 등분을 해서 매수 타점을 중단 라인 쪽으로 이렇게 조정받다가 기간 대칭 조정이 끝나면은 여기 있는 파동이 그대로 복사돼서 다시 한번 나온다는 관점으로 보시고 매수 타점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약간 손절선이 좀 길기 때문에 이 기준봉의 시가가 손절선이 되겠고요. 어, 매수 영역은 이 봉의 어, 중단 라인, 그리고 앞전에 여기 있던 매물 구간을 뚫어 올렸기 때문에 여기가 단단한 지지 구간이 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 봉 이후에 여기까지 눌러주면서 이렇게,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만큼 옆으로 기어가는 길이가 대칭이 맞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아직 뭐 당장은 매수할, 매수할 관점은 아니고요. 만약에 여기까지 눌러주고 지지하는 흐름이 나온다 하면은 여기서 한번 매수 관점을 노려볼 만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띄운 이후에 여기서 거래량이 최대한 이렇게 줄어가는 모습을 확인하시면서 여기서 지지하는 흐름이 나오고 여기서 불벤 하단선이 이렇게 지지가 됐을 때 성공된다면은 이렇게 한번 다시 이 파동을 노려볼 수 있을 만한 어, 이런 시나리오가 나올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건홀딩스 이 종목도 한번 잘 지켜보시고요. 만약에 올라가면은 여기 있는 앞전, 여기 매집봉 상단선까지 대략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대략 예상 수익률은 한 십팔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사이가 될 것 같네요. 네, 그래서 이 종목도 단기간에 이렇게 매집봉이 출현돼 있고 들어온 거래량 확인되고 또 전체적인 큰 그림에서도 이렇게 수렴을 상방으로 뚫어 올렸기 때문에 이렇게 조정받고 올라가는 이런 시나리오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